2025년 5월 29일
아, 잠깐만, 이거 배낭 가는 주제인데.
타키스 멤버들은 울릉도 여행을 위해 창원으로 모였다. 현재 시간은 새벽 4시. 학포만수르 정남 형님께서 이번 여행에 많은 물품들을 지원해 주셨다.
어딜 이렇게 황급히 가십니까?
이 시간에 삼천포 FPV는 인터뷰가 불가하다.
이거 나중에 꺼내가지고 또 쓰는 것도 문제라니까.
그들은 드론과 캠핑이라는 주제로 두 달 전부터 이번 여행을 준비했다고 한다. 경상북도 울진의 후포항. 울릉도로 향하는 여객선의 차량을 선적한 뒤 승선을 기다리는 그들.
이걸로 이제 제가 공기도 이걸로 보고 이걸로 찍어가지고.
막간을 이용해 멤버를 영입 중인 그. 이번 여행은 청크루즈 FPV의 제안에서 시작되었다.
거기에 이렇게 쭉 앉으면 될 것 같은데요. 예.
배에 오르자마자 시력을 봉인한 근호아버지. 많이 피곤한가 보다.
이 주변은 제주도 갈 때는 진짜 날씨가 바람이 비 오고
출항을 준비 중인 여객선에 외부갑판으로 나가는 그들. 여행의 시작을 알리는 후포항에서 낭만을 느껴본다.
4시간 반
바다 위에서 비행을 위해 준비하는 그들. 청크루즈 FPV는 그들의 좋은 소식을 기다리는 중이다. 비행을 위해 외부갑판으로 다시 나온 그들. 최근 삼천포 FPV의 특훈 덕에 야수의 심장을 갖게 된 Forward FPV를 시작으로 모두 안전하게 비행을 마쳤다.
형님 원래 그거 했어?
아니요, 바꿨습니다.
언제?
한 일주일, 아, 2주 정도 되는 것 같네요.
미니기체만 지참하여 승선한 근호 아버지는
새로 갈까?
갑판에서 비행을 즐기지 못했다. 그는 미니기체의 아버지이다.
TV에서 방금 나온 줄 알았어.
그렇게 아쉬움을 뒤로한 채 다시 시력을 봉인한 그. 장렬히 전사한 삼천포 FPV와 숙면을 취하는 중이다. 울릉도에 다다랐다는 소식에 외부갑판으로 나와 구경을 해본다. 아직 잠이 깨지 않은 그들은 하선도 함께한다. 드디어 도착한 울릉도. 끝내주는 날씨 덕분에 다들 기분이 좋다. 금강산도 식후경.
절대 배식이 아니다. 니 버섯 다 먹는다. 이것만 안 먹는다.
청크루즈 FPV는 편식을 하지 않는다고 한다.
소리 많이 들었는가 보네요.
많이 들었지.
아, 이래 보니까 안 이쁘네.
수영이 딱 좋은데.
아무도 수영은 하지 않는다. 첫 번째 비행 스팟.
귀엽다, 이거.
그곳은 갈매기들의 집이었다. 그곳에서는 갈매기의 아버지를 만났다. 사실은 갈매기들이 그들과 놀아주는 것일지도 모른다.
내릴게.
삼천포 FPV는 기체와 이별할 뻔했다.
아, 조질 뻔했다.
오늘은 노지 캠핑을 계획한 그들. 대한민국의 10대 비경인 대풍감. 그곳의 기운이 담긴 아주 멋진 스팟이다.
듣고 싶은 노래 있으면
각자의 텐트를 설치하고 식사를 준비 중인 그들.
스위트라이프 이민준입니다에서 마신.
이번 여행의 식사는 근호아부지 덕에 맛있게 해결할 수 있었다. 울릉도의 첫 번째 선물인 아름다운 야경과 낭만을 즐기다 잠에 들었다. 다음 날 일출을 촬영하려던 그들은 아직 낭만에 빠져 있다.
야, 뛰면 안 되지. 왜요? 같은 아바타인데.
오늘의 첫 스팟은 송곳봉.
와. 아.
아니, 영상도 못 건지고. 얼굴이 하얘졌는데요.
그는 손에 땀을 쥐는 비행을 했나 보다. 근호아부지의 힘찬 두 번째 도전. 그렇게 그들은 산으로 향하는데.